DPSA 사용 시 고객 사용 조건에 따른 출력 모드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윈도우 컴퍼레이터 모드에 대해 설명드릴 예정이며, 산업 현장에서 어떠한 조건을 가질 때 윈도우 컴퍼레이터 모드를 사용해야 되는지와 그에 따른 출력 모드 세팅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습에 앞서 간단하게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처럼 윈도우 컴퍼레이터 모드로 설정을 하고 출력 값에 대해 low 1 값은 3km, high 1 값은 4km로 세팅을 했을 때 해당 그래프와 같이 0km에서부터 3km 이하까지는 출력 신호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압력이 3km 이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출력 신호가 나오게 되고 4km로 설정된 high 1 값 기준으로 압력이 상승되면 출력 신호가 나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압력이 떨어질 때 세팅된 low 1 값인 3km 기준으로 3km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출력 신호가 나오지 않는 것을 그래프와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즉, 윈도우 컴퍼레이터 설정 모드로 두 지점의 기준점을 가지고 특정 구간에서만 압력 검출이 필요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화면으로 돌아와서 실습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처럼 윈도우 컴퍼레이터 모드로 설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Low 1 값과 high 1 값을 조절해서 앞전 그래프와 동일하게 출력 신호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 버튼을 클릭 후 화살표 키를 이용하여 low 1 값을 3km로 세팅을 완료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high 1 값도 4km로 세팅하겠습니다. 세팅이 완료가 되면 하늘색 버튼을 클릭하여 low 1 값과 high 1 값이 원하는 세팅값에 맞춰졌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한 다음 압력을 서서히 증가하여 출력값이 나오는 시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km, 2km, 3km로 도달됐을 때 출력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압력을 추가 상승시켜 4km까지 출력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것을 육안 확인할 수 있으며 4km 이상 압력 발생 시 출력 신호가 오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전 설명 내용과 동일하게 내가 원하는 두 지점의 압력값을 설정한 뒤 선택된 두 지점의 구간에서만 출력 신호가 출력될 수 있으며 해당 출력 모드 특징을 가지고 산업 현장에서 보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